자, 애청자 여러분, 지금 저희 직원들이 난석을 밖에서 세척을 해서 이렇게 지금 가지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난석의 세척은 난초 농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죠. 자, 이걸 가볍게 소홀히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점이죠. 지금 녹소토 함량이 너무 적어요. 이게 지금 난석을 만드는 회사 관계자분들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신다면 녹소토 함량을 좀 늘려서 더 소프트하게 만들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래 가지고는 난초 뿌리 염증 반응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거 왜 이렇게 녹소토 함량이 적을까요? 이건 바로 저희들이 정량을 통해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상당한 차이가 많이 나죠. 여기는 녹소토 함량이 많습니다. 여기는 별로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께서 난석을 세척해서 사용할 때 들어왔는 이 제품을 믿으시지 말고 실시간으로 왔을 때, 개봉했을 때 얼마나 이 흰 게 아삭아삭한 게 많은지를 잘 판단해서 이 녹소토 함량을 늘려서, 녹소토 여기 있죠. 이 녹소토만 따로 씻어서 이걸 이렇게 추가를 해서 섞어서 비율을 스스로 조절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일종의 스케일링 영상이 되겠습니다. 이대발 박사가 개발한 검진법 아니겠습니까? 자, 여기를 들여다보니 이 도장근은 양분을 훔쳐가는 도둑놈 같은 뿌리죠. 어떻게 이게 이렇게 잘린 자리에서 이렇게 연결돼가 나왔는지 도무지 믿어지지를 못하겠습니다. 이게 에이, 잘라버렸습니다. 에이, 잘라버렸습니다. 새싹이 하나 붙었어요. 여기도 있어요. 사실 이 전체 가게에서 새싹은 이 녀석이 새싹이죠. 근데 이 어린 녀석이 또 두 개를 물었습니다. 자, 여기는 보면 잎이 한 장, 두 장, 석 장, 넉 장, 다섯 장. 뭐 속에 하나 더 나오겠죠. 이 세력이면 지금 앞에 있는 이 포기는 작년에 나와서 겨울을 거치고 히프가 다 익었는 상태인데도 지금 나오는 거와 굵게 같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요, 지금 얘보다는 얘가 1.5배 커진다는 얘기가 됩니다. 덩치가 1년 지나는 성체만큼 크다는 것이죠. 그럼 다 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월등하게 커진다는 것이죠. 그렇다 보니 이렇게 두 개가 붙었는데, 아, 이건 신기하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자, 여기에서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여기 있는 이 두 촉의 이 새끼의 새끼 촉을 그대로 둬야 되느냐 잘라내야 되냐라는 것입니다. 그냥 둬야지 덕이 되는 경우가 있고 잘라내야 덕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게 어떨 때일까요? 인기도가 너무 좋아서 촉만 늘려놓으면 전량으로 살 사람이 대기에 있는 정도이라면, 그리고 이 난초를 기르는 목적이 돈을 벌기 위해서라면 이대로 길러서 좀 키가 덜 크겠죠. 애기가 애기를 물었으니까 덜 크더라도 뿌리만 내리면 갈라서 출하가 되면 본전 회수에 굉장히 실이 좁혀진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는 이걸 살려서 가고, 그리고 작품을 만들거나 정상적인 키를 만들어야만 어떤 화폐 가치가 크게 나오는 종류라면 정상적으로 길러야 되죠. 그때는 애기촉을 제거를 하게 됩니다. 제거를 하면 쫙 길어지죠. 가령 들어서 여기 있는 이 아이가 다 커버리면 이 복륜이 많이 벗겨져서 복륜으로서 보기가 조금 못하다. 다시 말하면 키가 좀 줄어야만 복륜의 면적 비율이 굉장히 높아져서 상품 가치가 높아진다. 또 시합에 내면 높은 성적을 거둘 수 있다라고 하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면 키가 좀 덜 크는 게 좋겠죠. 이 촉을 달아놓으면 키가 덜 크겠죠. 왜냐하면 애기가 애기를 물었으니 어떻게 크겠습니까? 바로 수태를 시키면 엄마가 덜 크는 상태이기 때문에 엄마 수도 작아지고, 한번 작아지게 되면 영원히 작아지게 되는 것이죠. 두 번, 세 번, 네 번 정도의 배란을 거친 후에 첫 임신을 시킨다는 것입니다. 더 키워놓고, 이 명금보 저희들 입장에서 사업성이 굉장히 있는 품종이죠. 자, 뿌리가 이렇게 깨끗하면 잘 나갑니다. 잘라내게 되면 눈 두 개를 서버리게 되죠. 예, 눈 두 개도 다 돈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대로 살려두는 쪽으로 오늘 결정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부었는 김에 뿌리 컨디션도 보고, 뿌리 참 좋죠. 자, 이게 바로 관유정의 품질입니다. 자, 애청자 여러분, 이번 편 영상 이해가 되셨나요? 촉이 실하게 나오는 경우는 여기에서 다시 촉이 붙어 나온다는 것이죠. 이때 자를 것인가 말 것인가를 결정하는 원리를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저는 이대발이었습니다.